오늘도 제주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곶자왈이라는 곳에서 해설사님께서 해주셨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구성하였습니다. 낙엽수, 상엽수, 그리고 여호수아의 시간. 숲 속에는 나무들의 계절이 있다. 낙엽수는 계절이 바뀌면 잎을 떨구며 휴식을 택한다. 이들의 잎은 땅에 떨어져 흙이 되고 그 흙은 다시 새로운 생명을 품을 준비를 한다. 그러나 상엽수, 언제나 푸르름을 간직하는 나무가 점점 영역을 넓히기 시작하면 낙엽수는 그 자리에서 더는 버텨낼 수 없게 된다. 빛이 사라지고 뿌리가 마르고 결국 고요히 퇴장한다. 이 자연의 섭리는 한 사람의 시대가 끝나고 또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잇는 인간사의 원리와 닮아 있다. 모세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였다. 그러나 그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는 들어가지 못했다. 모세의 시대는 광야였다. 뿌리 내릴 땅이 아닌 지나가는 여정의 시간이었기에 여호수아는 다르다. 그는 그 땅에 들어가 거주하게 될 사람들을 이끄는 지도자였다. 광야의 끝과 가나안의 시작 사이에서 새로운 계절을 열어야 했던 인물. 마치 상엽수가 숲을 채우기 시작하며 낙엽수는 조용히 물러나는 것처럼 모세가 있었기에 여호수아의 길이 준비되었고 낙엽수가 있었기에 흙은 더 비옥해졌다. 빛을 물려주기 위한 그림자였던 셈이다. 이것이 우리가 종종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이다. 누군가의 자리는 언젠가 다른 이에게 물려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. 그리고 그 자리를 비워주는 행위는 결코 실패나 끝이 아니라 다음 생명을 위한 준비인 것이다.